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MIHO TV의 미호입니다. 여기 익숙하지 않은 view이죠? 네, 우리 화장실이에요. 제가 왜 갑자기 화장실에서 촬영하고 있을까요? 자, 우리 사랑하는 남편이 장점도 많지만 단점 나쁜 습관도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 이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습관이 있어요. 이 습관 바로 남편이 항상 샤워할 때 반지 여기 놓고 어디 나가요? 내가 이 반지에 대해서 백 번이나 말했던 것 같은데 이 반지 내가 절대 빼지 말라고 그랬어. 밖에 나갈 때 무조건 반지 있어야 된다고. 이 반지가 우리 러시아 엄마가 우리 결혼할 때 사준 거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아주 특별한 반지고요. 제가 어떻게 해야 하나? 참교육 시켜야죠. 우리 남편 앞으로 이 습관을 고치게끔 내가 만들어야지. 여보 왔어?
아, 깨끗하네?
어, 밥 먹고 왔지?
어.
생각보다 일찍 왔네?
어.
별일이 없었어?
어. 잠깐만.
응?
오빠 화장실 좀.
엽.
잠깐만.
맞죠? 남편이 갔다 왔다 하는 거. 갔다 왔다 하는 이유가 지금 반지를 잡고 있어서 그래. 한숨도 쉬고. 백 퍼센트 벌써 알고 있어. 백 퍼센트. 러시아 엄마 연락이 왔어.
장모님?
어, 뭐하니? 친구들이랑 뭐 했어?
어, 볼링 치고 카페 가서 커피 한잔 하고 그러고 왔지. 그냥 얘기만 했어, 얘기만.
그렇구나.
아, 아, 잠깐만.
거기 가는 김에 내 핸드크림 좀 가져올래? 알았어.
올라가서 좀 쉬다가 샤워할게.
생크림 발라. 발라 발라.
응?
알아.
저기 뭐야? 그 오늘 청소 많이 했어?
어머니 했어 여보. 나 진짜 나 허리가 나갈 줄 알았어.
오빠 방이랑 다 했지?
오빠 방은 테이블만 정리해놨어.
다 했어?
어.
혹시 저기 뭐야? 청소하면서
음.
혹시 오빠 반지 봤어?
무슨 반지?
그거 오빠 반지 끼는 거, 결혼 반지.
내가 왜 봐야 돼?
아니, 청소하면서 혹시 봤냐고.
오빠 안 끼고 있다고?
아, 집에 어디 있는 거 같은데 내가 뭐 하다가 빼놓은 거 같은데 못 봤어? 청소하다가?
없어. 없는데? 집에 분명히 없는데 내가 청소 다 했는데?
아니, 집에 있을걸? 내가 찾아볼게. 알았어.
앉아봐. 잠깐만.
왜?
앉아 앉아. 잃어버린 거야?
아니야, 안 이러는 거 그랬어.
몇 번 말을 하지 않았어? 이게 절대 빼지 말라고? 이 반지를 선물로 누가 해주었어?
장모님이.
엄마가 이 반지가 없어졌다고 소식 들으면 좋아할 것 같다?
안 되지.
엄마가 지금 혈압이 좋지도 않으면서 이것만 들면 기절하면 오빠 책임질 거야? 항상 빼고 놓고 가, 빼고 놓고 가. 왜 머리를 빼고 놓고 가진 않지?
운동 갈 때 주머니, 잠깐만. 주머니. 아, 없네.
아, 어디 내가 찾아볼게 잘. 그 똑같은 거 없나 혹시?
무슨 똑같은 거 말하는 거야?
만약에?
이게 러시아 거야. 기억 못해? 엄마가 그때 월급을 다 냈는데 우리 바지를 사주려고. 내가 엄마한테 어떻게 말해? 뭐가 손가락이 이렇게 아프니? 내가 왜 안 빼고 있지? 내가 왜 한국 엄마가 반지 세 개 해줬는데 다 나 세 개 다 갖고 있는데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내 엄마 무시하니?
아니야, 내가 왜. 아, 어디 갔지?
내가 나한테 이거 중요하다고 그러는데?
아니, 습관이라.
뭘 습관이야? 어, 언제부터 결혼 반지 빼는 게 습관 됐어?
아, 운동할 때나 이럴 때는 불편하니까 습관적으로 뺀단 말이야. 음, 잘 찾아볼게 다시.
없어. 오빠가 이게 밖에서 어디 잃어버렸으면 찾을 수도 없어. 그냥 말해? 엄마가 여기 와서 오빠 손가락 잘라버릴걸? 앞으로 반지를 끼지 말라고? 아니 어차피 다들 알게 되니까 지금 문자 보낼게 그냥.
아, 하지마, 하지마. 아, 찾아볼게.
어, 짜증나. 이게 러시아에서 찾아야 돼. 더 살려면.
그럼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없나? 어떻게?
어떻게 러시아 갔다 와?
아, 빼면 안 됐었는데. 아, 빼면 안 됐었는데.
아, 어떡하니. 잠깐만 기다려.
뭐하게?
러시아 친구한테 연락해보게. 친구가 백화점에서 일하니까 이런 바지 있나 없나 확인하게. 하, 없으면 끝이야.
아, 미안해, 미안해.
어? 이 반지가 있어야 돼. 기도해 그냥. 어, 다행이라고 생각해. 친구가 똑같은 거 꼭 할 수 있대.
진짜?
어, 사이즈 어떤 사이즈였어?
내가 십일 호, 잠깐만.
어, 꼭 할 수 있대.
진짜?
어, 근데 하나밖에 없으니까 얘가 지금 사버리면 인터넷으로 일주일 안에 올 거야.
어, 친구한테 얘기해, 빨리.
돈 줘야지.
친구한테, 내 친구한테 보내?
오십만 원이래. 아니, 나한테 보내고 내가 친구한테 보낼게. 지금 바로 보내야 돼. 이거도 날아가면 우리 앞으로 찾을 수가 없어.
알았어. 아, 다행이다.
이게 인생에서 한 번만 이런 기회 왔어.
아휴, 아, 이제 안 빼.
진짜 하늘 살려줬어 오빠를.
운동할 때도 안 빼. 걱정하지 마. 아, 절대 안 빼.
절대 빼지 마 이거.
안 빼, 안 빼, 안 빼.
이게 부모님뿐만 아니라 나까지 엄청 섭섭할 거야. 어?
알았어, 알았어. 미안해, 미안해. 보냈어.
이 돈을 잘 쓸게 여보.
어?
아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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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뭐야?
아니 잘 쓰세요. 뭐가 오야야. 고맙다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디 있었어?
나한테 있었어 이씨. 오빠가 잘못한 사람이야.
알았어, 내가 잘못했으니까 오십만 원.
끝났어 얘기가. 앞으로 그런 실수 안 하겠지 뭐. 머릿속에 잘 남기기 위해서 어? 이 반지를 보면 항상 오십만 원 생각해. 알았지? 이 반지가 지금 오십만 원으로 값이 올라갔어.
아, 진짜.
알았지? 생각해. 항상 생각해. 알겠니? 잘 됐어.
안 뺄게. 아, 이제 안 뺄게.
그리고 거기 거기 인사하시고.
아우, 진짜. 씨.